하룻밤 바라본.
것 같은데.
선생님 잠시만요. 좀 인상 쓰시는 것 같은데요?
아, 제가 좀 습관적으로.
그대 모습 생각해. 잠시만. 감정이 너무 약간 올라와가지고. 여러분들도 전문가가 될 수 있다 찰떡 챌린지입니다. 노래를 잘 부르시는 우리 전문가 선생님 만나서 노래를 한번 배워볼까 하는데, 붐바라 붐바라 붐밤밤 All you need is love. Hey!
저기, 안녕하세요. 저 여기 제자리로 알고 있는데 여기 엄청 열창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 아, 예, 예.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아, 예. 아, 반갑습니다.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크몽에서 보컬 레슨 그리고 가이드 녹음, 축가 이렇게 세 가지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는 아티스트 오고은입니다.
제가 선생님의 목소리를 또 안 들어볼 수 없잖아요. 음악 한번 들을 수 있을까요?
완전 갑작스럽지만 그럼 박수 한번 주세요.
아!
<laughs> 오늘 밤 바라본 저 달이 너무 처량해. 너도 나처럼 외로운 텅 빈 가슴 안고 사는구나. 여기까지.
와! 하룻밤 바라본 저다.
이거 아닌 것 같은데. 네.
와, 선생님.
<laughs> 아, 네.
와, 너무 잘하시는데요. 아, 이제 본격적으로 선생님한테 노래를 한번 배워봐야 될 것 같은데, 제 노래 실력을 한번 들어보시고 이제 어떤 문제점이 있는지 한번 체크해 주셨으면 좋겠거든요.
네. 아, 그쵸. 아, 좋습니다. 원래 이렇게 클래스에 오면은 노래를 부르시는 스타일이랑 장단점이 다 다르기 때문에 자신 있게 뭐 한두 곡.
네. 네. 좋습니다.
너무 자신감이 넘칠 것 같네요.
네.
<laughs>
서울의 달 아까 선생님께서 불러주셨잖아요.
아, 네네.
그 노래 한번 좀 불러봐도 될까요?
반주를 딱 얹혀드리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선생님께서 저희 문제점을 좀 파악해 주시면.
네, 들으면서 해봐 드릴게요.
네.
네, 4.
오늘 밤 바라본 저 달이 너무 처량해. 너도 나처럼 외로운 텅 빈 가슴 안고 사는구나. Oh yeah.
네. 감명받아서 피아노를 놓쳤어요.
Oh yeah.
몇 개 조금 보완하시면 참 좋을 것 같은데.
네. 선생님 잠시만요. 좀 인상 쓰시는 것 같은데요?
아, 제가 좀 습관적으로.
외로운.
많이 외로우신가 봐요. 아, 네. 아까도 그러셨고 지금도 그렇고 강하게 줄 땐 강하게 주고 약하게 줄 때 약하게 줘가지고 밸런스를 잡는 거를 해보면 어떨지 싶습니다.
네. 네, 좋아요.
그러면 오늘 밤 봐라 할 때 혹시 점점 크게 크레센도 이거 해보실 수 있을까요?
네.
오늘 밤 봐라 하고 보온할 때는 뭐 살짝 툭 긁는 거 해보실 수 있나요?
봐라.
어머, 잘하시요.
저 달이 너무
아, 너무 과잉, 과잉, 과잉. 오늘 밤, 오늘 밤 하고 그다음에 맞아요.
오늘 밤 바람.
하실 때 이거의 팁은 힘을 줄 땐 주고 뺄 때 빼는 게 아주 핵심이거든요.
아,
저 달이 너무, 이때는 너무 과하지 않게 그냥 저 달이 너무 처량해. 정말 저 달이 너무 처량하다는 가사에 담백하게 해주셔야 돼요.
알겠습니다.
너도 나처럼 이렇게 하다가 외로운 하고 텅 빈 가슴 안고 사는구나.
빈 가슴 안고 사는구나. 아, 통통 튀네요.
좋아요.
탁탁.
할 때 근데 너무 또 탕는가 이렇게 또 하실 것 같은데 바운스 바운스 탄다 정도만.
네. 아. <laughs> 네.
R&B 같은 게 이런 거를 잘 해주시면 느낌이 훨씬 좋아요. 그래서 텅 빈 가슴 안고 사는구보다 텅 빈 가슴 안고 사는구나.
텅 빈 가슴 안고 사는구나.
네, 이거를 해보실 수 있을지.
아. 예. 오늘 밤 바라본 저 달이 너무 처량해.
좋아요. 좋아요.
너도 나처럼 외로운 텅 빈 가슴 안고 사는구나.
오, 좋습니다.
좀
외로운, 아주 테크니컬까지.
괜찮았어요?
네, 최종 결론은 감정 <laughs> 과잉하지 않게 최대한 릴렉스를 해야지 더 잘하신다.
오. <laughs> 감정을 빼라.
네, 그렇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노래 부를 때 좀 감정만 빼면 괜찮을까요?
좋습니다. 일단은 트렌드가 아무래도 담백하게 노래 부르는 게 요즘 또 트렌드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힘을 많이 빼시고 평평하게 <laughs> 부르시는 게 아주 좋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평평하게. 알겠습니다. 또 이제 저희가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께 선생님을 또 홍보할 수 있는, PR할 수 있는 시간을 한 10초 정도 한번 드려볼게요.
네. 네. 네, 저는 아티스트 오고은이고요. 크몽 플랫폼에 가시면은 축가, 가이드 녹음, 그리고 레슨 운영하고 있으니까 많이 관심 가져주세요.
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오고은 선생님에 대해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통해서 확인이 가능하다라는 거 말씀 좀 드려보도록 하고요.
네.
오늘 어떠셨어요? 저랑 이렇게 수업 받아보니까.
되게 생각보다 발전 가능성 있어 보였어요.
아, 진짜요?
아주 장기 레슨 하시면 좋지 않을까. 아, 물론 영업하는 건 아니고요.
네.
<laughs> 네.
<laughs> 아니, 근데 다들 나오셨던 분들이 저한테 다 장기 수업하면 다 좋아하시더라고.
아, 영업하는 건 아니고요.
<laughs> 스피칭도 그렇고 댄스도 그렇고 지금 노래도 그렇고.
아, 그런가요? 되게 재능이 있으세요.
<laughs> 아, 그래요?
네, 아주 좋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또 이렇게 저희가 재미나게 또 해봤고요.
네, 저도요. <laughs> 지금 목이 나가신 것 같아요.
<laughs> 아, 목이 지금 나갔어요. 예. 자, 그럼 저희는 이제 음악과 함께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준비되셨죠?
네, 준비됐습니다.
찰떡 챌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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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챌린지.
챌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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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챌린지. 제 음을 따라오시면 어떡해요?